안녕하세요. 오늘은 감사한 분이 있어요. 이분이에요. 예, 예, 이, <laughs> 아니, 이님. 이님 좋아요. 채널 보기. 아, 채널이 없네요. 그래도 저는 구독을 눌러주지 않을게요가 아니라 구독 눌러줍니다. 이렇게 저의 영상이 이렇게 좋은 분들은 좋은 선풀을 단 치, 친구, 아니, 아니, 이렇게 선풀을 달아주신 분들은 제가 이런 걸 드립니다. 아니요. 오늘도 <laughs> 계속되는 블록맨고 경찰 놀이 가보죠? 가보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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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보죠. 오늘, 오늘도 재밌게 가봅시다. 암냠냠. 일단 저의 클랜 하프, 하프님도 있으니까 꼭 들어오세요. 잠깐만요. 초대를 이번에는 그냥 바로 하네요. 바로 잠깐만요. 이영님의 파티를 따라 들어가 볼게요. 하, 잠깐만요. 됐습니다. 엄마가 말을 해요. 잠깐만요. 기다려보세요. 가보도록 하죠. 고고싱! 이 먹, 안 먹을 거예요. 먹어. 아, 그래요. 먹을게요. 에, 에, 맞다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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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안 되겠군. 더 만들어 와야겠어. 이 밀프리모를 해야겠어. 아니 근데 저 사람 너 언제 벽을 뚫었으면서 언제 왜 나한테 벽을 뚫었냐고 해. 나도 한번 미행을 해보자. 히야 히야 히야. 또 똥물이군. 맛없는데 똥물. 가보자. 잠깐만 거리를 좀 두자. 이, 잉. 맞다. 그 전설의 아이템은 그걸 해야 돼. 바로, 바로 그거야. 맞아. 바로 그걸 꺼내면 그 사람을, 이 사람을 진정시킬 수 있어. 아! 잠깐만. 이게 없잖아. 있을 줄 알고 난 기뻐했는데. 하여튼 또 봐보자. 하하. 밀프리모를 똥물에 넣고. 지야. 잠깐만. 왜 내 눈이 이러지? 으아! 짜! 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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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지? 이게 뭐지? 뭐가 뭘까? 잠깐만. 내 몸이 왜 이러지? 차는 막았는데 몸이 갑자기 이상해.
뭐, 악마? 도망쳐! 맞다, 그랬어. 저 사람은 그래서 악마의 기운을 받아 그런 거야. 난 사실 마법사였지만 이렇게 괴물들을 없애려고 이렇게 분장했지. 저 사람이 악마가 될 줄은 상상도 못했어. 원래는 천사 같은 그런 사람인데 저걸 해결하려면 저런 거밖에, 이거밖에 없어. 결심했어.